습하고 무더운 여름밤 끈적끈적 잠이 안 오신다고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수험생, 주부, 노인 모두 만족합니다. 대박 찬스! 출시 기념 특별 할인 세일! 숨쉬는 매트리스는 공기가 잘 통하니까 땀이 차지 않습니다. 또한 세탁이 가능합니다. 물만 뿌려주세요. 새 것처럼 깨끗해집니다. 세탁이 되니 세균과 먼지에도 강합니다. 오래 사용해도 침식이 되지 않습니다. 한시적으로 드리는 할인 혜택 놓치면 후회합니다.
여러분, 어젯밤 잠 잘 주무셨나요? 혹시 침대에서 자고 나면 항상 몸이 찌뿌두둥 하시다고요? 아니면 침대 구입 후에 한 번도 매트리스 청소를 안 하셨다고요? 그렇다면 요즘 강남 주부님들 사이에서 아름아름 화제가 되고 있고 건강과 위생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숨쉬는 매트리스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이 숨쉬는 매트리스는 쓰리디 메쉬 구조로 되어 있어서 통풍이 잘 돼서 시원하고요. 세균이나 이물질이 묻어도 툭툭 털어내거나 샤워기로 물만 쫙 끼얹어주면 되니까 정말 위생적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부드러움까지 잡았습니다. 쿠션이 부드럽고 폭신폭신해서요. 짧은 시간 동안 숙면을 취해야 하는 학생들, 일과에 지친 직장인, 거기에다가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공기순환의 욕창 방지용으로 일반 매트리스에 비해서 훨씬 더 피로회복이 탁월합니다. 게다가 겨울철에는 온돌방 위에 놓으시거나 전기장판 위에 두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쓰리디 메쉬 구조로 되어 있어 통풍이 잘 되는 숨쉬는 매트리스. 겨울철에도 사용할 수 있는 사계절용 통풍 매트리스. 이제 망설일 필요가 없겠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공기가 잘 통합니다. 세탁이 쉽습니다. 세균과 먼지에 강합니다. 침식되지 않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